사람은 누구나 다 어려움 가운데 시련과 환난을 이기면서 살아나갑니다. 특별히 우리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삶도 별 다를 것이 없습니다. 여전히 병으로 인하여 고통당하고 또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상심하고 좌절하며 살아나가는 인생들입니다. 중요한 건 이러한 고난이 우리에게 올 때 세상 사람들과 다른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고난을 어떻게 극복하느냐라고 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 모든 고난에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오늘 예레미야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 52장까지 예레미야를 읽고 이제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서 우리는 다시 희망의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예레미야와 같은 삶을 살아나가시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다시 예레미야에게 임했던 희망과 소망이 여러분에게도 이 4월 첫째 주일을 살아나가시면서 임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예레미야 3장은 예레미야의 고통의 아주 최고 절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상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1장서부터 17장을 여러분이 돌아가셔서 이렇게 읽어보시면요, 예레미야가 너무나 힘들어합니다. 아주 믿음이 뿌리채 흔들리게 됩니다. 그럴 때 특별히 육체적으로도요, 어디 병이 특별히 든 건 아니지만 한 3년 동안 성안에 기근이 있을 때 경제적인 어려움을 말할 수 없이 당하게 됩니다. 그 모든 사람하고 똑같이 예레미야도 불평하고 한숨 짓고 원망합니다. 믿음의 대가니까 이 사람은 다른 사람들하고 별 다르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읽어보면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1절서부터 17절을 요약한다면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습니다. 이렇게 3절에 시작해요. 그리고 내 살과 가죽이 쇠하게 됐고 내 뼈를 꺾으셨습니다. 육체적인 고통이 너무 심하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되었습니다. 산송장입니다. 6절의 말씀입니다. 나 죽은 지 오래된 것 같이 도저히 이제 살 수 없는 그러한 입장이 됐습니다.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의 마지막 순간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버리시나이까 고백했다면 난 이제 죽었습니다. 버림받았습니다. 그런 똑같은 표현이죠. 그럼 왜 예레미야라고 기도 안 했겠습니까? 예레미야가 기도했죠. 8절에 보면 하나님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내 기도를 물리치셨습니다.
내 기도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내 앞길에 돌을 쌓고 내가 곧은 길로 바로 가려고 그랬는데 자꾸 하나님이 내 길을 막으셔서 내 길을 굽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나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굽은 길을 겨우겨우 걸어갔는데 그 가는 길에 곰이 숨어 있고 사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어떤 사람은 화살을 쏴대서 나를 맞추려고 해서 내가 허리에 화살을 맞았습니다. 이게 오늘 이제 예레미야의 자기의 심정을 그대로 표현한, 한마디로 비참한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우리가 마음이 너무 고통스러운 건 뭐냐면요, 몸도 아프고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운 경제적인 난을 당하고 그런 것도 아프지만 14절에 가면요, 모든 백성이 나를 조롱합니다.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없는 건 없이 살겠는데, 병은 병으로 살겠는데 사람들이 손짓하는 거예요. 비웃는 거예요. 조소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이라 그러더니 저 모양 왜 저 꼴이 됐냐. 뭐 하나님을 믿는다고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 믿어도 별 수 없구나. 무슨 하나님하고 직접 대면을 해서 대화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더니 어떻게 자기 자신도 관리하지 못하는가. 그러니까 이 예레미야의 모습이요, 오늘 15절에 가서는 내 배에는 쓴 것으로 꽉 찼습니다. 내 입에는 돌이 채워졌습니다. 짐승들이 일 부려먹으려면 재갈을 물리는 것처럼 내가 지금 짐승 같은 모양입니다. 그리고 나는 지금 재에 앉아 있습니다. 가장 굴욕적인 자리겠죠. 그래서 난 몸도 마음도 육신도 어디 가눌 데가 없습니다. 이웃들은 나한테 조롱해대고 있고 하나님도 지금 없어졌습니다. 여기까지의 모습이 예레미야의 지금 절박한 상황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 오셔서 18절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18절부터 오늘 읽어드렸는데 예레미야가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도다. 난 이제 끊어졌습니다. 이 끊어졌다고 하는 말은요, 완전히 소멸돼서 없어졌다는 게, 조금 요만큼 1%라도 남아있으면 그건 간당간당하다고 그럴 텐데 끊어졌다는 얘기는 완전히 잘라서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마치 예수님이 멸시를 받아 사람에게 버림받고 허물로 인하여 찔려 완전히 죽으셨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 끊어졌다는 얘기는 죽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레미야 이제 끝! 더 이상 소망 없음입니다. 난 이제 소망 없습니다. 절망합니다. 이제 하나님도 신앙도 그것도 다 살았을 때 뭐 실오라기를 붙잡는 심정이지 이제는 모든 게 다 끊어졌습니다.
뿌리도 다 뽑혔고 이제 뭐 봄이 되면 뭐 잎이 난다 그런 소리 마시. 난 없습니다. 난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제 예레미야가 모든 게 이렇게 단절, 끊어진 상황 가운데서 19절에 이렇게 자기에 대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내 고초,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고초, 내 고난, 내 아픔, 내 안에 갖고 있는 이 쓴 모든 것들을 기억하소서. 여러분, 기억이라고 하는 말을 오늘 아침 생각한다면 기억한다는 건 뭐야? 생각난다는 거죠. 생각난다는 거. 쉽죠? 생각납니다. 뭐가 생각나느냐? 여기서 나는 고초와 재난, 쑥과 담즙이 기억됩니다. 그렇습니다. 무슨 아무리 용한 선지자라 할지라도 고난의 고난이 몸, 마음, 영적으로 와닿으면 뭐가 기억납니까? 어떤 게 생각납니까? 생각하지 말아야 될 것까지 생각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기억하고 싶지도 않았던 것들까지 다 그 당했던 그 몇십 년 전에 재난, 어려움 이런 것들이 더 기억나서 나를 괴롭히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쑥을 짜서 만든 즙을 만든 잔을 찾아가지고 올 때 이건 마지막 먹는 사약과 같은 거예요. 너 이제 이거 먹고 죽어라. 그랬을 때 이제 나는 내 기억 속에는 좋은 기억이라고는 하나도 없고 정말 생각하지 말아야 될 그런 기억들만 나고 있습니다. 비단 여러분 예레미야만 이런 경험, 이런 고초를 겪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가 잘 아는 엘리야 같은 경우도 열왕기상 19장에 보면 광야에 들어가서 하루키쯤 가서 로뎀나무 아래 앉아갖고 죽기를 자꾸 원한, 아우 나 죽여주십시오. 여호와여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난 정말 내 조상들보다 못한 놈이고 내가 뭐 전에는 바알을 우상을 섬기는 사람을 400명 450명 상대했지만 이제는 내 몸뚱아리 하나 이거 죽고 싶습니다. 완전히 자포자기하는 거죠. 그것이 우리 인간의 솔직한 어려움의 고난의 희망 없음에 대한 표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난 금요일 날 금요 기도회를 하면서 예레미야 51장 50절을 읽고 기도를 했습니다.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고 또 성도들에게 얘기할 때 어떠한 고난이 뭐 포로가 옥이 나를 가두었다 할지라도 칼을 피한 자들이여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여호와를 생각해라. 너 예루살렘에 너희 마음을 두라. 얼마나 좋은 말이었습니까? 여러분, 우리 이 말씀 가지고 기도했고 아주 은혜스럽게 기도했습니다. 어떠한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여호와를 생각해라. 예루살렘에 너희 마음을 두어라. 이게 우리의 신앙이죠. 우리의 삶의 모습이죠. 근데 오늘 우리에 대한 모든 소망이 끊어져도 말은 그러면 안 돼. 여호와 생각해야지. 너 예루살렘에 마음을 둬야지. 마지막까지 너 마음 그 뺏기면 안 돼. 그 마귀가 역사하는 거야. 우리 말은 그렇게 하지만 오늘 예레미야는 그렇지 못합니다. 그런데 반전은요. 이제 두 번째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은 이제 한 절 내려가서 21절에 가서는 예레미야가 갑자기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어 싸움은 그러면서 소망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는 소망 없음 그랬는데 이제는 갑자기 나 소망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이런 반전이 일어날 수 있을까? 예레미야 인간 개인이 자기가 처한 상황과 모습과 실존을 쭉 내려다볼 때는 소망 없음이에요. 근데 예레미야가 오늘 눈을 들어서 그 시선이 어디를 향하냐면 하나님을 향하고 있습니다. 오 하나님, 내 중심에, 내 마음에 내가 주님을 생각할 때 그 주님은 완전 자비, 완전 긍휼이십니다. 자비하시고 긍휼하신 주님을 생각하니 오히려 내게 소망이 있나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제목은 물론 소망이 있습니다예요. 우리 불신자들, 세상 사람들처럼 소망 없음 그럼 거기서 내 인생 끝 나는 게 아니라 예레미야는 상황을 볼 때 눈으로 바라보는 땅의 것들은 소망 없음이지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다 망하고 사람들은 나한테 돌팔매질 던지는 것 같지만 사람들은 다 죽었다고 문에 갔다 옥에 갔다가 다 벽에다 쌓은 돌로다가 갇힌 데 넣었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그곳에서 부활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하나님은 절대 소망이 없는 그 자리에서 나라는 무너졌지만 백성들을 다시 구원해내시는 역사를 본다면 오늘 예레미야 애가 3장 20절과 21절은 내 심령이 그것을 기억하고 낙심되지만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둔 게 있는데, 내가 내 마음에 간직한 게 있는데 그게 옛날 잘못된 악한 그런 생각들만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내게 소망이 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읽은 이 말씀 중에 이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랄 때 그 뭘 담아뒀을까 도대체? 아니, 예레미야라고 하는 선지자는 마음에다가 뭘 담아뒀을까?
옛날 성경은 중심에 라고 하는 말을 썼다면 예레미야의 중심엔 뭐가 있을까? 도대체 뭐가 그 속에 들었길래 그게 그에게 희망이 되고 그것으로 인하여 소망을 가지게 됐을까? 여러분, 그것은 이것이라고 하는 그것, 이것이라고 하는 오늘 이어지는 단어는 그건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눈으로 내 삶의 현실을 바라보지만 내가 다시 신앙으로 하나님의 시선을 고정해서 그분을 바라보면 그분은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탕자라고 하는 사람, 몸뚱아리는 건강해서 돼지가 먹는 음식을 먹을 그런 사람이었지 모르지만 아주 영이 그 다음에 마음이 피폐됐어요. 아버지한테 돈 달라 그래가지고 그 돈 다 허랑 방탕한데 다 써 창기와 더불어 놀아나고 인생 막장인 돼지 우리에 들어간 사람입니다. 야, 저 인생 이제 끝났다. 저거 이제 절망이고 저거 이제 살 소망이 없다. 근데 참 뭐한 건요, 스스로 돌이켜 그 막장에서 그는 뭐야? 아버지를 생각하고 아버지 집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럼 오늘 돼지 냄새나는 똥 속에서 그 현실을 바라보면 절망이지만 그는 갑자기 거기서 아버지 집을 생각해요. 내 아버지 집에는 품꾼도 잘 먹고 사는데 난 왜 여기서 이 모양일까? 소망이 없는 돼지 우리 돼지 죽을 먹으면서 살 때 그가 거기서 벗어날 수 있었던 유일한 건 아버지 집이다. 아버지의 집에는 종들도 아버지의 집에는 이런 신선한 것도 그런 생각을 할 때 그는 그 자리에서 터덜터덜 걸어나와 아버지 집으로 새벽녘에 돌아온 동구밭에서 아버지는 그를 얼싸안지 않습니까? 희망이 생긴다고 하는 건 내 삶이 내 자리에서 절망, 낙심, 좌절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갑자기 미래와 소망을 가지는 건 내 시선이 하나님께 돌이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중심에 회상해보고 중심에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자비를 바라볼 때에 하나님께서 오늘 고난의 쑥을 먹고 그 재에 깔고 앉아서 죽어 끝날 인생을 하나님은 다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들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레미야의 인생은 끝이 아니올시다. 예레미야는 오늘 소망이 있습니다. 희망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은 소망입니다. 부활은 나에게 있어서 희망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나가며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건 예수님을 바라보면 그분이 나의 기업이 되시고 그분이 나를 새롭게 해주신다고 하는 믿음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자리에 계십니까? 옛날 요 시대에 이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 정말 그는 하나님을 앙망하고 창문을 열고 하나님만 생각하고 예루살렘 성을 생각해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쪽에다 대고 기도했던 사람. 그런데 그가 내려간 데는 어딥니까? 사자굴 속입니다. 아니, 사자굴 속에선 어떤 인간이 살아납니까? 그 친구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고 하는 친구들은요, 뜨거운 풀무불 속에 던져집니다. 어떤 사람이 풀무불 속에서 살아납니까? 인생을 살면서 불구덩이에 던져지고 사자굴 속에 던져진다면 저 인생은 이제 갈기갈기 찢어져서 끝이다. 그 표현입니다. 그런데 반전은 뭐예요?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거슬리지도 않고 넷이 돌아다니는 환상을 보여주시고 그 속에서 사자굴 속에서 아침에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을 꺼내 올리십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아무리 어렵대지만 사자굴 속에 들어가신 분 있습니까? 풀무불, 뜨거운 불구덩이에 들어가 보신 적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곳에서, 절대 불가능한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멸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오늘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마지막 막장에서 그대로 끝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아무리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인내는 연단을 낳는 것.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바울은 로마서 5장 4절에 로마 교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31편 9절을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눈이 이렇게 되고 내 영혼이 이렇게 됐지만 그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 오늘도 고통 중에 근심 중에 하나님이 나를 단련하시고 나를 순금되게 정금되게 하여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오지요. 그럴 때마다 분명한 건 성도는 누구냐? 다른 사람하고 똑같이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지만 성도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소망을 깨우는 사람입니다. 그럴 때 그 어려움의 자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열쇠가 되고 풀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경제, 정치, 어찌고 저찌고 얘기하면서 소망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오늘 제목, 설교 제목은 뭐예요? 소망 있습니다. 한 글자 차이지만요, 없습니다 하고 있습니다의 차이는 엄청납니다.
여러분, 소망 없는 사람은 소망 없어요. 그러나 소망 있는 사람은 소망 있어요. 오늘도 소망 있다고 말하는 사람은 소망의 길로 갑니다. 똑같이 인간의 눈을 바라보면서 자기를 바라보고 상황을 바라보면 소명 없어 불평하고 괴로워하고 안타까워하지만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 하나님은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이 아침마다 한 절 내려가셔서 23절에 아침마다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고 주의 성실하심은 쬐끄만 게 아니라 큽니다. 오늘도 크신 하나님이 아침마다 여러분을 새롭게 해주시고 다시 믿음의 사람으로 승리하게 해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23절은 고백합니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도소이다. 절망 가운데 있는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주의 긍휼과 자비하심으로 아침마다 큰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비록 지금 예레미야와 이스라엘 백성이 성은 잃어버렸어요. 아주 못된 놈들이 와서 성전을 짓밟아버리고 하나님의 성전의 기구들을 다 가서 술들을 퍼마시고 못쓸 짓을 해댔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눈에 보이는 성전은 없어졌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오늘도 살아있습니다. 땅도 뺏겼어요. 돈도 한 푼 없어요. 살고 있던 집도 자식들도 다 어려워요. 그렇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도 유효합니다. 같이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아침마다 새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결론은 24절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되겠냐는 거예요. 오늘 예레미야는 이렇게 멋진 고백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십니다. 자기가 자기 심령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다. 나는 그를 바라볼 거야. 여러분, 이 단어 하나가 너무 놀라운 게 기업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기업. 기업이라고 하는 단어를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 잘 아는 게 뭐냐면요, 기업을 물른다 얘기하면 아버지 기업을 내가 받는다. 그건 땅을 물려받는다는 얘기예요. 조상 대대로 소유와 밭이 논이든 땅이든 이게 아버지께 나한테로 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백성들이 땅을 다 뺏겼어. 어떤 나라가 쳐들어와서 다 가져갔어. 이젠 땅이 없어. 그러면 땅이 없다는 얘기는 기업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오늘 예레미야는 이젠 기업이 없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다.
이 아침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신앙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다. 얼마나 멋있는 표현입니까? 하나님은 나에게 물려주는 자다. 하나님은 나에게 물려주는 자다. 하나님은 나의 기업이다. 하나님은 나의 삶의 존재 근원이다. 나 지금 눈에 보이는 땅은 잃어버리고 집은 무너졌다는 얘기. 옛날 여기 어르신들 중에 중동 갔다 오신 분이 있을 거예요. 가족과 떨어져서 그 열사의 땅에 고되고 힘든 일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분들의 한결같은 고백은 뭐예요? 가슴팍에 지갑에서 꺼내서 소중한 가족 사진들, 애들 사진을 흑백으로 이렇게 보면서 온갖 더위와 현실과 어려움을 이겼습니다. 왜? 그들에게 있어서는 기업, 가족이라는 먹여 살려야 될 식구들이 있으니까 난 이걸 참고 이긴다고 할 때 나는 지금 어렵지만 이 사진을 바라보면서 이 어려움 가운데 나는 뭐예요? 자식이 있으니 소망이 있다. 그렇게 해서 가정을 일구었고 집을 샀고 이 땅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땅이 됐습니다. 세상 사람들 그렇게 살았어요. 그 중에서 특별한. 그럼 우리 성도는 누구냐? 우리 성도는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펼칩니다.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살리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기업입니다. 고로 그러므로 나는 그를 바라리라. 바라봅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죽음은 끝이 아니올시다. 부활이라고 하는 신앙 부활절 이후에 첫 주일을 맞이한다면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은 나의 기업이라고 고백하며 그분을 바라보는 겁니다. 어떠한 힘든 마음, 어떠한 힘든 몸, 우리가 다 가지고 삽니다. 히브리서 12장 13절을 읽어드릴게요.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게 고침을 받게 해라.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해 보면 그래요. 야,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똑바로 걸으라는 얘기죠. 지난주도 어떤 분을 만나서 얘기하는데 그래요. 목사님, 이젠 걸음걸이가 현찮아요. 나도 모르게 스텝이 꼬인데 혼자 괜히 누가 민 것도 아니고 어디 걸린 것도 아니고 지가 지 혼자 넘어진 거예요. 어쩔 수 없는 거죠. 우리의 인생의 길이 쇠하여지고 다리로 절고 넘어지고 그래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마다 야, 이제 난 엎어지고 넘어지는 내 인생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오늘도 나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께 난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내 소망을 둔다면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걸음걸음 끝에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이루어 주시고 우리는 소멸된 백성이 아닌 하나님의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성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럴 때 내가 바라보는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말라기 3장 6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지금은 비록 근심하나 풍부한 인자하심으로 긍휼히 여김을 받을 거다. 주께서 인생을 고생하게 하지만 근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본심은 아니다. 이게 오늘 이제 32절, 33절, 예레미야 애가 3장 33절의 결론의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은 내가 고통당하고 절망하는 걸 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통의 현장에서 그것을 바라볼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활 후에 고백해야 됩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오늘 24절의 끝절이 그거예요. 내가 그를, 여기서 그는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내가 그를 바라보리라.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분이 여러분의 기업이 되어 주십니다. 더 이상 땅을 바라보지 마십시다. 더 이상 썩어질 이 땅에 육신을 바라보지 마십시다. 여러분, 땅도 다 없어지고 육신도 다 소멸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분이 기업 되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이걸 가르쳐 주려고 땅을 뺏어 포로 가게 하셨나 봐요. 어떤 때는 내 재산을 왜 뺏어가나? 나로 하여금 왜 망하게 하나? 그 하나님은 야, 이제 넌 땅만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봐라 이거죠. 2016년 4월 첫째 주일, 여러분, 이스라엘의 기업은 땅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나 이스라엘은 이제 땅에 소망을 두지 않고 하나님께 소망을 둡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여러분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 붙잡고 다시 일어나시고 하나님께 맡기고 힘차게 걸으면요, 아침마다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을 새롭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께 구하실 때 25절은 이렇게 마감을 쳐줍니다. 기다리는 자에게, 구하는 영혼에게 하나님께서 선을 베푸시는도다. 하나님의 놀라운 선하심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힘든 삶을 살아나갔던 예레미야가 땅을 바라보고 자신을 바라보고 사람들의 소리를 들을 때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소망을 가지고 중심에 회상하며 옛날 하나님이 아닌 오늘 내가 바라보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의 풍부하심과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이 오늘도 소망이 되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주 앞에 말씀 듣고 머리 숙인 성도들이 예레미야의 신앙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땅에 소망 두지 않게 하시고 이들의 기업이 하나님이 되게 하시고 이들에게 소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붙잡게 하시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맡기고 앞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허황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반칙하고 죄짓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기업 되심을 향하여 나아가는 소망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겸손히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의 기적과 부활과 능력이 이 아침 우리 가운데 새롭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지막 사는 삶의 모습이 기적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들에게 베푸시는 선함이 우리를 덮어 주시옵소서. 육신적인 고통으로 인하여 소망 없는 이들이 하나님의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땅을 잃어버림으로 인하여 소망 없는 이들이 하나님의 회복으로 인하여 놀라운 하나님을 기업으로 얻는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이 아침 우리와 모든 땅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